지금부터 신임 직분자 임명식과 새중앙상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중앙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청장년 새중앙상 시상입니다. 셀 부흥상 운정남성 이셀. 위의 셀은 셀원 전원이 셀 전도에 힘써 셀 부흥을 이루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셀 사역상 청년 1셀. 위의 셀은 셀원 전원이 매일 성경 통독 큐티와 믿음으로 사는 일기, 셀 합심기도, 셀거리 전도에 열심을 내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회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면류관상 유필주 집사 해오름 운정 3셀장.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맡겨진 셀교회를 성경적으로 목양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개인전도상입니다. 청장년 새중앙상 개인전도상 1등 한순희 집사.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잃어버린 영혼을 전도하여 양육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새중앙 개인전도상 2등 유필주 집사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개인전도상 3등 이주진 집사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전도상 3등 장유선 집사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전도상 3등 한송이 사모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교회학교 새중앙상 시상입니다. 셀부흥상 윤현 여자셀. 위의 셀은 셀원 전원이 셀전도에 힘써 셀 부흥을 이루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셀 사역상 초등 여자셀. 위의 셀은 셀원 전원이 매일 성경 통독 큐티와 믿음으로 사는 일기 리딩 바이블에 열심을 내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면류관상 김민희 셀장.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맡겨진 셀교회를 성경적으로 목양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면류관상 이현홍 셀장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개인전도상입니다. 교회학교 세중앙상 개인전도상 1등 이현홍 셀장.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잃어버린 영혼을 전도하여 양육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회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세중앙 개인전도상 2등 김예린 학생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전도상 2등 유미진 셀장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전도상 3등 김민희 셀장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전도상 3등 김수진 셀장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신임 직분자 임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임 직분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정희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제2023-1호 이름 이정희 1965년 10월 16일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권사직으로 임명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이순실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제2023-2호 이름 이순실 1960년 12월 5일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집사직으로 임명합니다. 주 2023년 4월 30일 기독교 한국침례회 새중앙교회 담임목사 오성택 대독 축하드립니다. 한영숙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제2023-3호 이름 한영숙 1970년 2월 14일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함수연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제2023-45 이름 함수현 1995년 9월 24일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전혜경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5호 이름 전혜경 1973년 6월 14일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은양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6호 이름 최은양 1969년 12월 7일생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임명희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7호 이름 임명혜 1966년 6월 12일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방영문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8호 이름 방영문 1956년 8월 12일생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남용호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9호 이름 남용호 1983년 6월 7일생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홍영기 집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2023-10호 이름 홍영기 1992년 9월 14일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임 직분자들 뒤로 돌아서 성도님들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거룩한 손을 들고 이번에 새롭게 직분을 받게 되신 분들 우리 10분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둥 같은 일꾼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간절하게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10분 귀하게 신임 직분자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어서 평생의 교회 안에 기둥 같은 일꾼으로 세워 주옵소서.
사랑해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귀한 10분 신임 직분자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착하고 진실된 주의 종들로 온전하게 세워져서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이 되고 가정 안에서도 사회 속에서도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영광스러운 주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신임 직분자들에게 줄 셀에서 주는 선물들이 있으면 지금 나와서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래요. 우리 힘차게 박수 보내드립시다.